안녕.
안녕. 얼굴 보이게. 오늘은
오늘은 젤리랑 과자를 먹어볼 거예요.
<laughs> 그렇지 않아?
한번 먹어볼게요. 에.
이걸 우와.
한번 먹어볼게요.
이거 먹어볼게요. 음.
맛있네요. 레고 젤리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음.
근데 이렇게 빨아먹,
제가 이걸로 뭐 만들어 볼게요.
이걸로 빨아먹는 게 맛있어요.
분리됨. 나 이걸 뭐 만들 수 있다.
이렇게
음. 내가 팝을 만들 줄 압니다.
만들어봤어요.
여기 이렇게 연결해서 음, 조금 이거 젤리 먹어볼게요. 음, 질겨요.
한번,
종류가 뭐뭐 있냐면은 음, 이렇게 있습니다.
한번 김밥 장기
자, 사각형, 육각형 두 개짜리.
한번, 한번 그거 같이 빅맥을 먹어, 먹어볼, 만들어 볼게요.
음?
참깨 위에 순쇠고기 배도리 디카라 소스 연사추
<laughs> 보여주세요, 보여주세요.
끝.
보여주세요!
짜잔!
어때요?
음, 맛있네요. 소스.
<laughs>
소스 보여드릴게요.
음. 아, 음.
이거, 이거 누리공 같지 않아요? 누리공.
<laughs>
안녕하세요. 전 누리공이에요.
이거 산산조각 났네요. 음, 어디서 산 거야?
예?
음.
음. 한번 레고로 만들어봐.
음. 저는 방금 뭔 소리죠? <laughs> 뿌붕! <laughs> 음.
먹어도 먹어도 안 질리네요.
맛있어요.
한번 무한의 계단을 만들어 볼게요.
한 개짜리. 음.
무한의 계단 젤리!
<laughs> 보여주세요.
짜잔!
만들어, 만들어 볼게요.
I love you.
음, 이거 봐봐요. 무한의 계단 <laughs> 보셨네요.
음,
한번 딸기, 이건 무슨 색깔, 무슨 맛일까요?
딸기 맛입니다.
음. 그럼 이건 무슨 맛일까요?
응? 뭐야, 뭐? 왜 이렇게 딸기야?
이거 세 개.
음. 이건 무슨 맛일까 궁금합니다, 저도.
냄새는 똑같아요. 맞죠?
음, 냄새는 똑같은 맛은 달라요.
맞아요. 이렇게 빨아 먹어야지 맛이 나요. 근데 빨아 먹으면 달라요.
벽돌 싸움 이쪽에다.
맛. 한번,
우리 땅에 올라오지 마라!
아니, 잠깐만. 제가 한번 좋은 생각이 났어요. 이쪽에서 이 틀에 있죠?
응?
이쪽에서 이걸 채운 다음에, 음, 이쪽에, 이쪽에 못 들어가면, 음, 먹기요. 어때요?
그래.
렉으로 막힌 거는, 음, 몇,
내용을 할까? 다 넣어야 돼. 시작.
음? 네 개씩, 초반에는 다섯 개씩 돼요.
오.
와우. 저 차례입니다.
아, 잠깐만, 잠깐만. 내가 맞추고.
한 개, 얘 들어갔어요. 아까 전에. 재밌습니다.
어.
생각보다 질리지 않아요.
저 많이 했죠. 필수!
아니, 이거 다섯 개 넣어야 돼. 제가 다섯 개를 골라서 넣어줄게.
음. 그 다음 내가 꽃을 넣을게, 꽃을.
음, 이제 이것 봐봐요. 이렇게 세 개, 이렇게 몇 개가 남으면 먹어볼게요.
내가 꽃을 넣을게.
음.
꽃.
야, 한번 이쪽 이거 이거 먹지 말고 조금 만들어보자. 다른 색깔. 한번 다른 색깔로 만들어 볼게요.
음. 난.
짜잔.
아! 이거 치워보세요.
이렇게 색깔. 이렇게 색깔. 이것 봐봐요. 색깔. 아니, 아니, 치, 이거 넣지 마세요.
네, 알겠습니다. 다 뺄게요.
이 작은 거는 빼지 마세요. 아, 아무튼 먹방 한번.
음. 그냥 같이 먹으면 좋았을 텐데.
음.
음.
어, 냄새가 좋네요.
음. 자, 그러면 안녕.
안녕.